목격자를 쫓는 것. 리븐만이 그 길을 열 수 있다. 심장을 수호자들에게 찢겼던 그 리븐만이 용의 비위를 맞춰야지.
나는 죽었다. 우리 종족도 멸족했지. 만약에 날 대신에 알들을 지켜준다면 그대가 바라는 소원을 이뤄줄 수 있다. 이제 그대가 내 마지막 소원을 들어줄 차례다. 조심하거라, 수호자. 그곳은 그대의 존재를 전혀 환영하지 않는 곳이니.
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라.
<laughs> 마지막 대화, 마지막 소원, 마지막 대화, 마지막 소원, 마지막 대화, 마지막 소원. 모든 소원은 대가가 있다.